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다 함께 선포해 볼까요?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가 읽어볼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펴놓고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에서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았어요 라는 주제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 결혼했을 때 나이가 마흔 살이었어요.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이삭과 리브가에게는 아이가 없었어요. 리브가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결혼한 지 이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 아이가 없어요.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하나님, 리브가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리브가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셨고 리브가는 드디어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임신을 했는데 뱃속에서 콩닥콩닥 리브가는 쌍둥이를 임신하게 되었어요. 쌍둥이를 임신한 리브가. 쌍둥이들이 엄마 뱃속에서 서로 먼저 나오겠다고 싸우고 있었어요. 쌍둥이들이 엄마 뱃속에서부터 사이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리브가가 출산을 하게 되었고 맏아들은 머리가 붉고 온 몸이 털옷을 입은 것처럼 털이 많아서 이름을 에서라고 지었어요. 그 후 에서의 동생이 태어났는데 에서의 동생은 형의 뒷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지었어요. 리브가가 에서와 야곱을 낳았을 때 나이가 육십 살이었어요. 이 둘은 엄마 뱃속에서부터 사이가 좋지 않았고 야곱은 에서보다 더 빨리 태어나기 위해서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지만 이삭의 막내 아들로 태어나게 되었어요. 시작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쌍둥이들은 무럭무럭 자랐고 에서는 산에서 뛰어놀며 성격이 활발하고 드세고 숙련된 사냥꾼이었어요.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집에만 머물러 있는 아주 내성적인 사람이었어요. 형제의 성향이 너무 달랐어요. 에서는 활발하고 야곱은 내성적이고 조용한 사람이었어요. 쌍둥이들의 아버지인 에서는 맏아들 에서가 사냥해온 고기를 좋아해서 에서를 야곱보다 더 사랑했고, 엄마인 리브가는 활발하고 드센 에서보다 내성적이고 조용한 야곱을 더욱더 사랑했어요. 어느 날 에서는 늘 하던 것처럼 사냥을 하러 사냥터로 떠났어요. 야곱은 조용하게 집에서 팥죽을 만들고 있었는데 에서가 사냥을 마치게 되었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에서는 사냥을 하며 뛰놀며 여행에 지쳐서 배고픈 상태로 집에 돌아왔어요. 내 동생 야곱아, 내가 너무 배고파서 그런데 나에게 팥죽을 쑤어줄 수 있겠니? 하고 동생 야곱에게 물어봤어요. 성격이 급한 에서는 동생에게 재촉했어요. 빨리 야곱아, 팥죽을 쑤어줘. 나 배고파. 그때 팥죽을 만들고 있던 야곱이 타이밍을 보고 이때다 싶어서 형 에서에게, 형, 만약 내가 팥죽을 만들어주면 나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아라 라고 말했어요. 여기서 잠깐, 장자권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시대의 오로지 장자, 맏아들, 첫째 아들만이 부모님의 모든 상속을 받을 수 있었어요. 돈, 명예, 가축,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장자, 첫 아들에게 물려주는 것이었어요. 이 장자권을 야곱은 타이밍을 봐서 형이 배고프고 성격이 급하니까 이때다 싶어서 팥죽을 주면서 형한테 장자권을 팔라고 말했던 것이에요. 이 장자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 중요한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일 뿐 아니라 아브라함, 이삭의 집안의 장자권은 너무 중요한 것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실 것이라는 약속이 모두 이 장자권 속에 포함되었던 것이었어요. 에서는 지금 그것을 팥죽 한 그릇에 야곱에게 팔려고 하고 있어요.
에서는 성격이 너무 급하고 장자권보다 지금 당장 배고픈 것이 중요했어요. 배가 너무 고프니까 장자권 이게 나에게 무슨 필요가 있겠어? 아무 소용이 없어 하고 야곱에게 팥죽을 쑤어주면 내가 이 장자권을 너에게 팔게라고 맹세했어요. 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야곱은 에서에게 떡과 팥죽을 주었고 그는 맛있게 먹고 일어나, 일어나서 또 사냥하러 떠났어요. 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장자권을 가볍게 여겼어요. 하지만 이 장자권은 엄청 특별한 것이었어요. 이유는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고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에서는 관심이 없었던 것이었어요. 이렇게 무심한 에서로 인해 에서의 장자권이 야곱에게로 넘어갔고 이로 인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들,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의 아들 유다, 유다의 자손으로 다윗이 태어나며 그 자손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중요한 계보를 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팥죽 한 그릇에 이 장자권을 야곱에게 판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분명 에서와 야곱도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이야기, 아버지 이삭의 이야기를 들었고 아브라함의 집안에 하나님의 약속하심 또한 들었어요. 야곱은 그것에 관심이 있었고 에서는 사냥이나 하러 다니고 즐거운 것, 자신이 좋아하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선물 관심조차 없었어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세상에 즐거운 사냥을 하고 그것을 잘하고 인정받는 것도 즐거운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말씀에 관심이 있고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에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 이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고 그로 인해 이삭의 장자는 에서가 아니라 야곱으로 넘어가는 사건이었습니다. 만약 에서가 장자권을 팔지 않았다면 에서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텐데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고 사냥하는데 모든 마음이 쏠려 있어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구분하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가볍게 여기고 팥죽 한 그릇으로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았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며 야곱의 아들 유다의 자손으로 다윗 왕이 태어나고 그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신 사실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성경 말씀을 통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세상의 즐거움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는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결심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말씀에 관심과 귀를 기울이는 어린이가 될래요. 오늘의 말씀 암송 구절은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하고도 귀한 장자권을 포기하게 됩니다. 이것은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분명 에서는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말씀을 통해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하나님과 맺은 약속과 아버지 이삭과 맺은 약속의 말씀을 들었을 텐데 이삭은 그저 배가 고파서 사냥하는 것이 좋아서 그 귀한 장자권을 동생 야곱에게 팔게 됩니다. 야곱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장자권이 갖고 싶어서 형의 발 뒤꿈치를 잡으며 먼저 태어나려고 했지만 에서가 먼저 태어남으로 장자권을 놓치게 되었는데 야곱은 이 장자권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 말씀을 통해 깨달을 것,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암송을 하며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가 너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에서처럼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다면 야곱에게 장자권을 파는 일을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행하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에서처럼 실수하는 어린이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세상의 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두고 귀를 기울이, 기울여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사랑하는 어린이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힘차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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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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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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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에서에게 주신 축복의 장자권을 가볍게 여겨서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을 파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에서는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것이고 이 장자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장의 배고픔과 힘듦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동생에게 파는 장면을 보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자라왔지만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어서 귀를 기울이지 않아서 삶 속에서 에서와 같은 행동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언제 어느 곳에서 늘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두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어린이들이 되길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